노멀.
부부.
야, 이것도.
세 개 못 들고 가는 거 아니야?
이거 형 못 줘, 세 개.
둘이 가서 땡겨. 못 지는 거 아니야?
세 개 못 줘, 형이.
야, 이거 너무 큰 거야. 아우, 이거 너무 커.
두 개 지고 다, 두 개. 저기다 갖다 놔, 저기.
제일 내려와서 끝자리까봐. 두 개를 잡을 건데?
두 개 더 봐. 여기 또 한참 있는데.
뭐,
아이고야, 씨.
못 일어나, 못 일어나.
야, 아유. 어우. 아, 엄청 무거워. 오.
이걸 형이 세 개를 주려고 그래?
오. 아야, 이거.
오!
어, 야.
형이 그걸 이렇게 뒤로 져서 그래. 이거를 앞으로다가 올려서 줘, 이거. 그래야지.
어.
그래야. 어.
이거 안 일어나지.
이게 지게작대기에 힘을 줘.
하나, 둘, 어우. 아, 이거.
그래서 어떻게 한다고?
여기 옆으로 먹어가지고.
이따 또 운전 못 한다 그러겠죠.
어?
<laughs>
딱따구리가 있나?
응, 딱딱으로.
저번에 너무 힘들겠는데? 어우, 야. 어우, 씨.
낙엽을 조심해야 돼.
어, 미끄러워.
야, 이거 표고버섯 해도 산으로 버섯 따라 달릴 필요도 없겠네.
이제 버섯은 사 먹을 이유가 없어.
표고버섯은
아니, 표고는 말렸다가 해도 돼.
오, 많어, 많어.
다 이렇게 또 세워놔야 모양새가 또 나.
아이, 맞아.
어?
세워놔야지. 구멍을 나중에 뜯더라도.
구멍 뚫는 것도 일이겠다, 그죠? 80개씩
하나에 80개씩.
80개?
응. 아, 드디어 버섯나무 다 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, 열둘, 열세, 열다섯, 열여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40개, 41개.
Good!
노멀.
부부.